자, 이번에 어, 받은 U seven 레인보우 라이트네요. 이와 같이 생겼고요. 어, 고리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선은 삼 선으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삼 선. 검정, 빨강, 노랑 이렇게 돼 있는데, 음, 검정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 요거는 중앙 라이트와 무지개색 외부 라이트 같이 들어오고요. 노란색은 외부 라이트만 들어옵니다. 그래서 십이 볼트로 지금 작동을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자, 먼저 노란색에 플러스를 인가를 하면요. 자, 이렇게 외부만 무지개색으로 라이트가 들어오고요. 가운데 빨간색에 십이 볼트를 인가를 하면 이와 같이 점등이 되고요. 삼 단계로 변경이 됩니다. 요게 일 단계, 이 단계는 약하게, 삼 단계는 점멸. 이렇게 세 가, 세 가지 단계죠. 자, 일 단계 강하게 들어오죠. 이 단계 약하게 들어오고요. 삼 단계 점멸. 네, 그냥, 어, 계속 들어오는 건 줄 알았는데 점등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렇게 기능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U seven 레인보우 라이트 구입하신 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